변호사 없이 경찰 출석하면 혐의 확대될 가능성은 변호사 없이 경찰 출석 시 본인의 발언이 추후 수사나 재판에서 불리하게 작용할 수 있으며 질문 의도를 정확히 파악하지 못한 상태에서 불필요한 진술이나 과도한 정보 제공으로 혐의가 확대될 위험이 존재합니다. 경찰은 조사 과정에서 피의자의 진술을 근거로 새로운 혐의를 추론할 수 있기 때문에 사전에 변호사의 조언을 통해 대응 전략을 마련하고 진술 범위와 표현 방식을 명확히 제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변호사는 조사 과정에서 불리한 질문에 대해 적절한 대응을 지도하고 필요시 조사 기록의 보완이나 정정 절차를 안내할 수 있어 방어권을 실질적으로 확보하는 역할을 합니다. 따라서 혐의가 확대될 가능성을 최소화하고 조사 전반의 법적 위험을 관리하기 위해서는 변호사 참여가 현실적으로 필수적이며 전략적 진술 계획과 기록 검토 등 전문적인 조력이 수사 대응의 핵심입니다.